작년 시립 수영장에서 안전요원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겪은 일이다. 그 수영장은 오십 분 수영하고 십 분가량 휴식을 가지도록 하는 스케줄로 돌아간다. 휴식 시간에는 혹시 누가 물속으로 빠지지는 않는지 확인하는 게 안전요원의 임무다. 어느 날 휴식 시간에 나는 분명히 보았다. 수영장 한가운데서 사내 아이가 엎드린 채 가라앉아 있는 것을. 검은 수영복과 검은 수영 모자를 쓰고 있었다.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 되어 보였다. 잠수 중이라 호루라기 소리를 못 들은 건가 싶기도 했다. 하지만 그 아이는 물속에서 흔들리고만 있을 뿐 움직이지를 않았다. 그제서야 큰일 났다 싶어서 그대로 뛰어들었지만 아무리 찾아도 수영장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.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물에서 나와 천장 불빛이 비친 걸 잘못 보기라도 했나 싶었지만 옆에서 선배가 어색한 얼굴을 한 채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. 선배에게 이야기를 해주니 그 수영장에서는 종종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었다. 신입 안전요원이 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아이를 발견하고는 아무도 없는 수영장으로 뛰어드는 일이 말이다. 하지만 기묘하게도 그곳에서 사망사고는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이다. 내가 소년을 본 것은 그때 한 번뿐이었지만 왠지 낌새가 좋지가 않아 올해는 아르바이트 신청을 하지 않았다. 그리고 소년을 목격한 후 비도 오지 않았는데 아파트 현관 앞이 젖어 있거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상한 두드러기에 시달리는 등 특이한 일이 꽤나 이어졌기 때문이다.